삼성을 세계적인 초일류 기업으로 성장시킬 것입니다.
지난 일요일이었죠. 이건희 상, 삼성그룹 회장이 별세했습니다.
많은 무리를 했다.
음.
정치권에 줄을 대고 로비를 하고 뇌물을 공여하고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키고 이런 일련의 일들이 벌어진 것이 아닌가, 참 유감스러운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그야말로 first mover가 돼야 되는데 굉장히 어려운 과정입니다.
음.
그래서 저는 기업 가치를 더 높일 수 있느냐야말로.
어, 이재용 부자, 부회장이 할 일은 어, 정말 삼성이라는 기업을 어떻게 더 도약시킬 것인가.
예. 지난 일요일이었죠. 이건희 상, 삼성그룹 회장이 별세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오월 급성 심근경색으로 병석에 누운 지 육 년 오 개월 만의 일인데요. 세계 속의 삼성을 이끈 고 이건희 회장, 사후 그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도 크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내일 오전 고인의 발인이 치러지는데, 그래서 오늘 백분 토론에서는 삼성을 돌아보고 남아있는 과제, 그리고 미래는 또 어떠해야 하는지 토론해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이건희 회장께서 쓰러지면서 갑자기 승계 작업이 가속화됐어요.
그렇죠.
이천십오 년부터 잘 아는 제일모직과 삼성물산 합병, 그리고 이천십칠 년 국정농단 사건에서 이재용 부회장의 뇌물공여 사건, 그리고 불법, 어, 합병 비율에 대한 재판이 지금 열리게 되는 사건까지 일련의 사건들이 벌어졌습니다.
음. 음. 음.
그것은 아마 제 생각에는 이건희 회장께서 쓰러지시기 전에 승계에 대해서, 특히 아들, 딸들에 대해서 계열 분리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한 가족 간의 합의들은 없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음. 음.
그러다 보니 어, 또 갑자기 쓰러지시고 하니 승계 작업에 이천십사 년 말부터는 삼성그룹 또는 이재용 부회장의 관심이 거의 승계 작업에 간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그러다 보니 많은 무리를 했다.
음.
정치권에 줄을 대고 로비를 하고 뇌물을 공여하고 무리한 합병 비율을 통해서 어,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키고 이런 일련의 일들이 벌어진 것이 아닌가, 참 유감스러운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정말 가장 능력 있는 사람이 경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체제가 만들어졌더라면은 지금과 같은 이재용 부회장 같은 경우에 개인적인 어, 불행도 없었을 것이고요.
음. 음.
삼성이라는, 삼성전자라는 세계 굴지의 기업을 가진 삼성이 이처럼 어렵거나 흔들리는 일도 없었을 것이다.
예.
이게 정말 재벌 개혁이 제대로 돼야만 이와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을 것이다.
음.
저희가 반면교사로 삼아야 될 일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이 무리함이라는 측면이 좀 더 강조가 되는 면이 있는 것 같은데 김방희 소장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이재용 부회장 개인의 마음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면 공식적인 승계 절차가 끝나지 않은 상태, 그러니까 부회장이라는 직함을 단 상태에서 아버지가 갑작스럽게 와병하게 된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이후에 적어도 생물학적으로 아버지가 살아계신 동안에는 본인이 아주 의미 있는 전략적 결정들을 하지는 못했어요. 기업 경영과 관련해서는. 뭐 승계 구도와 관련해서 무리했을 수는 있어도. 그래서 보면 아버지가 살아있는 동안 자신이 전면에 나서는 것이 여러 가지로 부담스러웠을 테고, 이천십육 년에는 또 재판이 본격화되면서 많은 이제 제약들이 생겼겠죠.
음.
어, 그런 점에서 보면 아직 이재용의 경영 능력을 검증할 만한 기회나 계기도 전혀 없었다.
음.
그 얘기는 올해 오월에 대국민 선언할 때 아, 나옵니다. 이 대목이. 본인이 그래요.
예.
저는 아직 제 능력을 아, 검증할 기회를 찾지 못해서 이런 표현을 썼는데, 그런 점에서 보면 이 사람이 정말 삼성의 미래를 단순한 제조기업에서 혁신기업으로 끌어올릴지 말지 평가하는 일은 조금 더 두고 봐야 된다.
음.
승계 과정에서 무리는 사법적으로 혹은 법과 제도로서 이제 에, 예방해야 되지만 이 사람 개인의 경영 능력에 대해서 예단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느냐.
음. 삼성의 승계자로서의 어떤 역량을 보여주는 데는 아직까지는 미흡할 수밖에 없었다.
음, 그럴 기회가 없었다. 네.
예. 양향자 의원님.
젊은 시절부터 저는 십오 년 정도 이재용, 어, 부회장도, 어, 준비를 해왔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다만 이제 너무 급작스러운 상황에서, 어, 이런 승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어, 매끄럽지 못하는 건 너무나 당연, 당연한 것 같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지난 육 년 동안 어떤 무역 환경도 나쁘고 또, 어, 경쟁 업체들의 어떤 추격도 만만치 않았는데, 어, 그래도 나름대로 또 제, 개인적으로는 재판 이슈도 있고 한데도 불구하고, 어, 잘 이끌어왔다고 보여지고요. 이제 그게 이 실, 이게 이천십오 년 대비 이천십구 년도까지의 어떤 실적을 비교를 해보면 이제 순이익 같은 경우는 이천십오 년도에 이십 점 구조 원, 또 이천십구 년도에는 어, 사십 점 육조 원이잖아요.
예.
그러면은 두 배가 이렇게 사십, 예, 예, 두 배가 이렇게 상승을 했고, 그룹 시, 시총도 이천십오 년 말 대비해서, 어, 열세 배가 늘어났단 말입니다. 근데 이제 흔히 경영 승계라는 말을 쓰는데, 어, 말 그대로 사실상 총수 역할을 한 거죠.
음.
어, 이 그런 급작스러운 상황에서, 어, 이재용 부자, 부회장이 할 일은, 어, 정말 삼성이라는 기업을 어떻게 더 도약시킬 것인가, 또 신뢰받는 기업으로 어떻게 변화를 시킬 것인가에 좀, 어, 집중하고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제가 웬만하면 의원님 얘기에 반박을 안 하려고 했는데, 아니 이건희 회장께서 곁에서 저도 기자실에 쭉 지켜보면 만약에 전문직 경영자였다면 내성적이고 편집광적인 성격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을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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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너였기 때문에 온전히 능력을 발휘할 기회를 얻은 거거든요.
예.
기회의 공정성 면에서 재벌의 아들들만, 일가의 아들만 기회가 주어진다는 건 불공정하다. 또 한 가지 회사 이름을 밝히지 않은 채로 이 회사에 대해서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미국 기업입니다. 일, 이, 삼 위 최대 주주가 전부 법인과 펀드입니다. 개인 대주주는 의미 없는 지분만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씨이오가 약간 가지고 있어서 이 위 개인 대주주입니다. 그런데 이사회조차도, 최고 의결기구인 이사회조차도 씨이오 한 명 빼놓고는 전부 비상근 사외이사들입니다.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아십니까? 애플이라는 회사입니다.
예.
삼성 기업 가치의 다섯 배를 가진 회사예요. 만약에 삼성이 어떤 이유로든 경영 공백을 논하거나 혹은 오너 경영을 못하게 돼서 정말 성장하지 못한다 이렇게 불만을 토로하려면 애플을 경쟁자라고 얘기하면 안 되죠. 그 오너 경영하지 않아도 잘하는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진짜로 그 미래에 있어서 이 구조가 걸림돌이 될 거라고 보십니까? 아니면 어떤 식으로든 해결이 되면 뭔가 문제가 좀 나아질 거라고 보십니까?
저는 굉장한 걸림돌이 되고 있다 이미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혁신형 경제와 추격형 경제, fast follow 시대를 포함해서 차이점이 뭐냐면은 추격형 경제나 fast follow 경제에서 무엇을 할지에 대해서는 사회적 합의 내지는 신속하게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거기서 핵심적인 것은 얼마나 빨리 쫓아가느냐, fast follow가 말하듯이 가용한 자원을 목표 지점에 얼마나 빨리 효율적으로 투, 투입해서 쫓아가느냐, 대규모 투자를 하고 이런 것들이 성공의 요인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혁신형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뭐냐면 불확실성입니다.
음.
누가 무엇이 성공할지 사전적으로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그게 불확실성이에요. 그러면은 사회 전체적으로 봐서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냐, 혁신형 경제에서 누군가가 성공할 수 있도록 기회와 공정한 기회와 성공에 대한 충분한 보상이라는 유인이 마련이 돼야 되는 것이죠. 다양성이 필요한 겁니다.
음.
다양한 여러 사람들, 기업들이 경쟁을 해야지 그중에 누군가가 혁신을 할 수 있고 그 누군가가 혁신했을 때 그 충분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이런 구조로 가져야 되는데, 지금 우리 재벌 경제력 집중 심각한 단계에 와서 새로운 것들을 뭐 할 수 있는 여지가 별로 없어요.
음.
또 어, 수요 독점화가 심각하죠.
예.
그러면 전속 계약 관계에 있다 보니 부품 소재 쪽에서도 전속 계약에서 벗어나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음.
경쟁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혁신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 구조를 가지고서 혁신형 경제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을지 저는 심각한 우리 문제점에 이미 도달했다. 그래서 이 재벌 개혁을 하자는 것은 궁극적으로 혁신형 경제, 지속 가능한 경제 그리고 불평등을 완화시키는 포용적 경제를 가기 위해서는 불가피하고 꼭 필요한 구조개혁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 뭐 가장 알짜의 가장 큰 기업인데 이거를 이제 삼성생명, 그다음에 다시 삼성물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쫙 연결되는 이제 순환출자고리를 가지고 온 게 된 거, 이 부분에서 이제 상당한 심각한 후진성이나 앞으로의 미래의 문제를 이제 지적을 하신 거잖아요.
근데 그것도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아주 주, 중요한 지적을 하셨는데요.
예.
정말 삼성생명이 삼성그룹에서 분리돼서 금융그룹이 된다면 전 지금보다 훨씬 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 이건희 회장이 타계하면서 뭐 이렇게 상속 문제가 이슈가 되다 보니까 어, 지배구조가 이렇게 될 거다 저렇게 될 거다 얘기들이 많으세요.
예, 그렇죠.
어, 근데 이제 이 문제는 충분히 애도의 시간을 갖고 또 삼성이 더 고민해야 하- 해서 답을 내놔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그 항간에 거론되는 지주회사로의 전환이 그 삼성전자를 자회사로 어, 이십 퍼센트 어떤 지분을 확보하려면 그 수십조, 어, 수십조 원이 들어가서 당장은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또 하나는 이제 어, 다만 그 상속세를 내려면 그 상속받은 주식을 어, 육십 퍼센트 가까이 팔아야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성전자나 어떤 삼성생명이나 또 경영권이 현재보다 어, 약화될 가능성은 좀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고, 어, 그 아까 그 지분을 말씀하셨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 네, 이건희 회장이 사 점 이 퍼센트, 어, 이재용 영 점 칠 퍼센트, 홍라희 회사가 영 점 구 퍼센트, 뭐 생명에는 또, 어, 팔 점 오 퍼센트, 화재가 일 점 오 퍼센트, 물산이 오 점 영 퍼센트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어, 뭐 이런 상황이 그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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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복잡하게 상당히 얽혀 있다. 일단 또 시간을 좀 줘야 된다 이런 생각이신데 김방희 소장님.
뭐 아마 이제 이재용 부회장을 포함해서 삼성 일가에서도 당장은 사법 리스크도 있고 아까 박 교수님께서 약간 시사해 주신 입법 리스크라고 불리는 삼성생명법 일명 보험법 개정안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걸 지켜봐야 되니까 당장 증시에서 기대하는 것처럼 뭐 배당을 올린다든지 해서 이 문제를 상속세 문제라든가 지배구조 개편 문제를 말하자면 승부를 보지는 못할 겁니다.
음. 예, 그렇죠.
이건 시간이 꽤 걸리는 문제고요.
음. 예.
저는 이번에 사실 어, 이재용 부회장 그리고 그 가족들이 증여세를 좀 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하면 이건희 회장이 이병철 회장님한테 물려받을 때 증여상속세 낸 게 백칠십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삼성그룹을 승계받으면서 백칠십억 정도밖에 안 돼서 그거 어떻게 했냐면은 대부분의 주식을 공익재단에 이병철 회장이 증여세를 회피하기 위해서 기, 어, 기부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공익재단에 있는 주식을 이건희 회장이 다시 사면서 거래세만 낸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어, 삼성특검에서 나왔습니다마는 대부분의 삼성생명 주식을 차명 계좌로 통해서 세습을 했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면서 사실 꼭 내야 되는 월급쟁이들도 내는 세금들 수준도 안 내고 어, 이건희 회장이 세습을 했습니다.
예.
이번에 그러면은 최소한 아, 뭐 십조, 십일조 뭐 다 내라는 건 꼭 아닙니다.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삼성에 걸맞는 다른 중견기업들도 세금 많이 내고 상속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 정도 세금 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거 내더라도 어, 지배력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은 삼성 이건희 회장 한 십팔 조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대부분 삼성생명
예.
생명
겁니다. 사 퍼센트의 주가가 그 정도 됩니다.
예.
그런데 만약에 한 이 퍼센트를 예를 들어서 삼성물산이 삽니다. 그래서 그거 받아서 세금을 내면 됩니다. 삼성물산이 사버리면은 사실 지배권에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예.
그런 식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라는 말씀드려요.
세, 세금을 안 내겠다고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자, 이제 정리해.
<laughs>
바로 이런 재판 이후에, 어, 삼성 어떤 식의 질서를 잡아나가야 될까라는 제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 삼성 선언이라고 삼성 내부와 언론에서 지난 오월 대국민 선언을 어, 칭하고 있는데 저는 아직 그건 나오지 않았다고 보고요.
음.
사세 경영, 가족 경영 포기라든가 뭐 무노조 경영 포기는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한 거기 때문에 진정 이재용 씨가 경영 능력을 보여줄 검증되는 앞으로 남아있다고 보는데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봅니다. 본인이 이미 투자 계획에서 설명을 했는데 하는 걸 잘하는 것.
음.
이제 제조업 인류를 지켜나가기 위해서 비메모리 분야에서도 세계 일 위가 되겠다는 욕심. 또 하나는 안 하던 혁신 기업이 되는 건데 그게 바이오라든가 인공지능이라든가 그렇습니다.
파이브지.
파이브지라든가 전장 분야인데요. 이 분야에서 혁신 기업이 되는 겁니다. 그야말로 first mover가 돼야 되는데 선대와 달리 이재용 부회장은 이미 선택과 집중이 아니라 그 모든 걸 다 해보겠노라고 얘기했거든요. 굉장히 어려운 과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하는 걸 보여줄 수 있느냐, 그래서 기업 가치를 더 높일 수 있느냐야말로 이재용 회장의 뉴 삼성 선언의 요체가 돼야 된다고 봅니다.
음.
물론 시간이 걸리겠지만요.
예. 책임질 거 책임지고 유산 떨구고 그다음에 정말 선진적인 기업이라면 두 분 말씀 기술
네.
음.
혁신하고 하던 거 잘하고 더 새로운 먹거리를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말씀으로 요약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우리 한국 경제의 버팀목 역할 또는 굉장히 중요한 축이 되어온 삼성, 중요한 분기점에 있습니다. 이, 이재용 부회장에 대해서 경영권 불법 승계 의혹 관련 재판 그리고 국정농단 뇌물 혐의 파기환송심이 아직도 진행 중인데요. 국민들과 함께 저희 백분 토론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